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. <laughs> 가자. 근데 잠깐만. 아니, 지도 한번 보려고. 어, 바로 앞이긴 한데 걸어갈까? <laughs> 너 다리 아플까 봐 그러지. 그래, 너 좋으면 나도 좋아. <laughs> 와, 여기 이런 게 있었어? <laughs> 난 왜 여기 사는데 이걸 못 봤냐? <laughs> 연기는 무슨 연기. 진짜 처음이라니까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저희 두 명이요. 예. 어디 앉을까? <laughs> 저 여기 앉을게요. 예. 예. 음, 응? <laughs> 알았어, 줘봐. 내가 이런 거 찍어줘야지 지금 누가 찍어주냐? 어, 됐나? <laughs> 봐봐. 잘 나왔어? <laughs> 아, 다시 해줄게. 됐다. 이거 맞아? <laughs> 음, 글쎄, 뭐 먹지? 그냥 세트로 시키는 게 안 무난한가? 어, <laughs> 아니야. 자꾸 의심해. <laughs> 그래. 그러면 세트 A? A 하나에 뭐 음료는 뭐 먹을까? 술? 딱히? 자기 술 먹고 싶어? 에이, <laughs> 장난치지 말고. 진짜 술 먹고 싶어? 그래, 그럼. 왜? <laughs> 나 못 믿어? <laughs> 아니야, 난 얼마 안 먹을 거야. 맥주 하나 하자. 응. 저기요.
아, 저희 요거 세트 A랑 맥주 하나 주세요. 예. 아, 맥주 뭐 하이네켄으로요. 예. <laughs> 네. 와, 여기 진짜 맛집인가 봐. 아니, 사람이 많잖아. 아이, 뭘 또 여자를 봐. 아니, 손님이 여잔 걸 내가 어떡하냐. 안 봐, 안 봐. 아유, 진짜. <laughs> 와, 진짜 맛있겠다. 아, 기다려봐. <laughs> 이제 먹자. 아. <laughs> 잘 먹네. <laughs> 너무 많이 먹지 마. <laughs> 알았어. 너 하나 내가 못 챙기냐? <laughs> 야, 더 먹게? 아니, <laughs> 알았어. 먹어. <laughs> 아까 그것 때문에 속상해서 그런 거야, 혹시? 아니, 난 또 <laughs> 아니면 됐고. <laughs> 야, 너 너무 많이 먹었다. <laughs> 이제 가자. 알았어, 알았어. 얘기 많이 들어줄 테니까 이제 가자. 어휴. <laughs> 아, 얘가 왜 이렇게 취했대? 아휴, 집에 가고 있어요. <laughs> 응? 뭐가? 너 좋은 사람이지. 알지. 그걸 내가 왜 몰라. <laughs> 아까 많이 속상했구나. <laughs> 아니라더니. 뭐가 제일 그랬는데? 뭐가 제일 속상했어?
그런 거라면 다행이네. 네 걱정하고는 다르게 나는 싹 잊었으니까. 너도 알잖아. 내 장점이자 단점. 빈말 못하고 융통성 없는 거. 내가 못 잊었으면, 아직까지 괴롭고 힘들면 너한테 그렇다고 말했을 거야. 근데 나는 진짜 그게 아니니까 너랑 행복하게 지낼 수 있다라고 나는 생각을 했으니까 너한테 사랑한다고 고백한 거고, 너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다고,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그렇게 말한 거야. 그러니까 그런 걱정하지 마. 뭐 나중 가면 이렇게 걱정했던 것도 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변하겠지만, 그래도 지금 당장의 내 마음이 조금 아프다. 그러니까 그러지 마. 이제 네 마음은 내 거야. <laughs> 야, 좀, 아, 가만히 좀 있어. 아휴. <laughs> 아이스크림? 그래. <laughs> 뭐, 이렇게 가면 되지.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알았어, 좀 가만히 좀 있어. 떨어진다 그러다가. <laughs> 그러면 여기 잠깐만 있어. 내가 아이스크림 사갈게. 나 올라가 있을래? <laughs> 그래. 얼른 사갈게요. <laughs>